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북도립대학교 문화체육관 앞인데요. 지금 이곳에서는 경북도립대학교 제십팔 회 이천십사 학년도 입학식이 열리고 있습니다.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? 경북도립대학교는 삼월 삼일 오전 열 시 교내 문화체육관에서 주나경 경상북도 행정부지사, 박성만 경북도의회 부의장, 이현준 예천군수 등 각계 주요 인사와 교직원, 재학생 등 칠백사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십팔 회 경북도립대학교 이천십사 학년도 입학식을 개최했습니다. 이번 입학식에는 십이 개 학과 및 올해 새로 개설된 소방방재학과 전공심화과정 신입생 오백여 명이 행동하고 실천하는 전문 실용지성인으로 새로 거듭나기 위해 각자의 당찬 포부를 다짐하는 자리가 됐습니다. 오늘 입학식에서 총장상은 전체 수석 조성식 군과 이 등 이종성 군에게 돌아갔습니다. 올해 전체 수석을 차지한 조성식 군은 평소 꿈꿔온 공무원의 꿈에 한 발짝 더 다가가기 위해 경북도립대학교를 선택하였는데 장학금까지 받으면서 다니게 되어 너무 기쁘다며 더 열심히 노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주나경 행정부지사는 누구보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여기 계신 신입생 여러분이며 입시라는 굴레에서 벗어나 캠퍼스의 낭만을 충분히 즐기고 그리고 보다 큰 세상을 보고 보다 큰 꿈을 꾸기 바란다고 격려했습니다. 이어 김용대 경북도립대학교 총장은 환영사에서 경북도립대학교는 지난 구십칠 년 개교 이래 창조와 성실이라는 학훈 아래 전문 실용인재 양성과 교육복지 실현을 위해 노력해온 결과 이천십일 년도에 교육부가 실시한 기관평가 인증에 선정됐고 이천팔 년부터 육 년 연속 전문대학 교육 역량 강화 사업에 선정되는 등 앞으로 신도청 중심대학으로서 제이의 도약을 준비하고 있다면서 학생들의 꿈을 실천하기 위해 학교 차원의 가능한 모든 지원과 노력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오늘 입학식을 한 경북도립대학교 오백여 명 새내기들이 이천십사 년도 청마의 기운을 가슴속 가득 품어서 모든 일을 지혜롭게 극복하며 힘차게 헤쳐나갈 수 있도록 응원해봅니다. 경북투데이뉴스 권정임이었습니다.